어느 해역의 상공, 혁명군 사보의 도움으로 마리조아에서 탈출할 수 있었던 쿠마는 마침내 그랜드 라인에 있는 혁명군의 기지로 돌아갈 수 있게 되었지만, 최근 사이퍼폴이 현재 에그헤드 섬에 있는 천재과학자 베가펑크는 물론 주얼리보니까지 제거하려 하자 수리 중이었던 쿠마가 자신의 능력을 사용해 어디론가 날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자아가 사라진 쿠마였지만 에그헤드 섬에 있는 베가펑크와 주얼리보니가 위협받게 되자 예측할 수 없는 행동으로 혁명군의 곁을 떠나게 되었는데요. 그렇게 수많은 떡밥을 지닌 쿠마 종족의 정체와 비밀이 밝혀질 수 있는 가운데 이번 영상은 최강의 무장색 패기를 지닌 해군의 영웅 가프의 출격 소식과 최강의 검사 조로의 전투가 시작된 원피스 천칠십일 화 풀버전 내용을 살펴보면, 위대한 항로 근처 자신의 능력을 사용해 어디론가 이동했던 쿠마는 루피와 주얼리보니가 있는 장소가 아닌 오로성이 위치한 마리조아 부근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렇게 곤돌라를 타고 레드라인 정상에 오를 수 있는 장소에 도착한 쿠마는 레드라인 절벽에 가로막히며 큰 폭발음과 함께 쓰러지게 되자 그곳에 있던 주민들이 화들짝 놀란 채 전 칠무의 쿠마를 목격하게 됩니다. 이처럼 쿠마는 세계 정부의 중심지이자 섬의 북동부에 도착하게 된 가운데 쿠마는 이내 몸을 치켜세우며 어디론가 이동하게 되자 그곳에 있던 주민들이 쿠마를 피해 피신하게 되고, 이어 쿠마의 존재를 알게 된 해병들은 시민들을 대피시키며 전 칠무해가 나타났다는 것을 알려주게 됩니다. 나아가 쿠마의 현재 프로그램은 불명이자 천룡인에게 길러진 노예라며 현재는 상당히 위험할 수 있다는 말과 함께 해군의 병력을 투입하게 되고, 그 시각 신세계 에그헤드 섬 센토마루를 쓰러뜨리며 세라핌의 지휘권을 빼앗은 로브루치는 베가펑크가 탈출할 수 있을 만한 장소에 모든 병력들을 배치시키게 됩니다. 하지만 세라핌의 지휘권을 얻었지만 여전히 베가펑크를 지키는 요새인 프론티어돔은 까다롭다며 섣불리 공격하지 않은 채 상황을 지켜보게 되고, 이어 밀짚모자를 사황이라 인정하고 싶지 않다 말하게 되는데요.
한편 베가펑크 릴리스는 아틀라스의 원수를 갚기 위해 사이퍼폴과 전투 준비를 마치자 그 모습을 지켜본 샤카가 릴리스를 막게 되고, 이어 베가펑크 샤카는 추락 루트는 물론 배까지 전부 제압당했을 거라 말하자 그 말을 듣게 된 본체 베가펑크가 지금의 싸움을 피할 수 없다 판단하게 됩니다. 하지만 릴리스는 본체를 도망치게 하는 게 목적이라며 빠르게 전투를 시작하려 하자 이내 샤카는 너가 원하는 대로 날뛰게 되면 더 곤란할 수 있다며 다시 한번 릴리스를 말리게 됩니다. 한편 옆에 있던 본체 베가펑크는 센토마루가 쓰러지게 되자 센토마루가 자신을 따르기로 한 직후라며 굉장히 미안하다는 말을 내뱉게 되고, 이어 옆에 있던 피타고라스가 우리들의 아군이 섬 안에 한 명 더 있다는 사실을 언급하자 그 말을 듣게 된 에디스는 그 녀석도 우리들에게 붙어달라고 하면 더 이상 머물 곳을 잃고 정부에게 쫓기는 입장이 될 수 있다 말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베가펑크를 도울 수 있는 새로운 조력자가 섬 안에 존재하고 있는 가운데 베가펑크의 이야기를 듣게 된 조력자는 명령을 기다리고 있었다 말하자 에디스는 사이퍼폴만 막아준다면 탈출은 손쉬울 거라 말하게 됩니다. 이처럼 새로운 조력자의 도움으로 섬을 벗어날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졌지만 그 시각 루피와 함께 있던 주얼리보니가 베가펑크를 찾기 위해 연구층을 돌아다니자 결국 프론티어돔이 해제되며 사이퍼폴에게 공격의 비밀을 제공하게 됩니다. 한편 방어막이 해제되자 그 모습을 지켜본 로브루치는 함정일지도 모른다며 병력들을 대기시키지만 곧이어 카쿠와 함께 공중으로 뛰어올라 무방비 상태임을 확인하게 되자 연구층 입구에 있는 써니호를 발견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반격의 기회를 찾게 된 사이퍼폴 카쿠는 자신에게 맡겨달라며 써니호를 향해 초인적인 체술 공격을 날리게 되자 그 시각 써니호에서 잠들어있던 조로가 견문색 패기를 통해 카쿠의 공격을 감지했는지 이내 카쿠의 일격을 막아내며 자신의 잠을 방해한 사이퍼폴을 바라보게 됩니다. 한편 연구층에서는 방어막을 다시 한번 발동하려 했지만 이미 사이퍼폴의 침입을 허용했다며 탄식을 자아내고 나아가 서둘러 밀짚모자 일당을 지원하지 않으면 이동수단이 없어져 버릴 거라는 말과 함께 베가펑크 릴리스가 마침내 전투에 돌입하려 합니다. 그렇게 에니에스 로비 이후 최강의 검사로 성장한 조로가 사이퍼폴 카쿠와 대치하던 중 베가펑크와 함께 섬을 탈출하려 했던 나머지 일행은 마침내 선장 루피와 조우하게 되는데요. 이처럼 현재 상황을 듣게 된 루피는 지금 당장 섬을 벗어나야 하는 사실에 아쉬워하자 니코로빈은 방금까지 함께하고 있던 본체 베가펑크가 어디로 사라졌는지 묻게 되고 그 시각 베가펑크는 주얼리보니에게 쫓기며 이럴 시간이 없다는 말과 함께 보니가 물었던 질문에 대해 지금 당장 말해줄 수 없다 설명하게 됩니다.
이어 장소가 바뀐 신세계 어느 해역, 원피스 쟁탈전에 참전하기 위해 불의 상처의 남자를 찾던 키드 해적단이 드디어 세계 최강의 군사력을 자랑하는 거인족의 나라에 도착하게 되고, 더불어 키드는 이 장소가 엘바프라는 추측과 함께 식은땀을 흘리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데요. 그 시각 해군본부의 기지장 돌 중장은 해군의 영웅 가프와 연락을 주고받게 되고, 이어 에그헤드로 출항 예정인 지부에 전력을 데려간다 말하자 돌 중장은 멋대로 가져갈 수 없다며 가프의 제안을 거절하게 됩니다. 하지만 가프는 이미 지부에 도착했다며 가프가 모습을 드러내자 이내 가프를 바라본 헤르메포가 코비의 상황을 울면서 전달하게 되고, 이어 코비의 소식과 헤르메포의 진심을 바라본 가프는 질질 짜는 건 보기 흉하다며 그렇다면 해적놈들을 상대해야지라는 자신감 넘치는 포부로 이번 충격의 원피스 천칠십일 화가 끝이 나게 됩니다. 이번 화를 통해 쿠마는 에그헤드가 아닌 성지 마리조아로 이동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고, 한편 쿠마의 다음 목적지를 드래곤이 예상할 수 있다면 드래곤 또한 자신의 능력을 선보이며 쿠마를 빼앗기지 않기 위해 마리조아 근처로 이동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시각 에그헤드 섬에선 써니호를 지키고 있던 조로가 마침내 사이퍼폴의 존재를 감지하며 카쿠와 결전을 벌이게 되었고, 이어 베가펑크는 어떤 이유에서인지 쿠마의 비밀을 주얼리보니에게 말할 수 없다 이야기했는데요. 이처럼 쿠마의 종족은 물론 그동안 밝혀지지 않은 떡밥들이 공개될 수 있는 가운데 마침내 전설의 해적을 상대할 수 있으며 나아가 세계관 최강자로 평가받은 해군의 영웅 가프가 코비를 구출하기 위해 전장에 나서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게 가프는 코비를 납치한 사황 검은수염 해적단을 상대해야 하는 가운데 현재 선장 티치는 최악의 시대 로우와 전투를 벌이고 있어 나머지 전력들이 가프를 상대해야 할 것 같은데요. 나아가 최근 빅맘의 영토에서 푸딩을 납치했던 전 해군대장 아오키지가 검은수염 해적단에 합류했기 때문에 어쩌면 서로의 정의관을 위해 해군의 영웅 가프와 쿠잔이 격돌할 가능성도 더욱 높아지게 되었습니다. 과연 세계관 최강자 가프는 노병인 나이에도 사황 검은수염 해적단으로부터 코비를 구출할 수 있을지, 아니면 쿠잔의 등장으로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전개가 펼쳐지게 될지는 다음화 원피스 천칠십이 화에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